네, 팔월 십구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 저는 지금 문화역서울 이팔사에 왔습니다. 조선일보가 주최하는 아시아프. 올해는 특히 이천팔 년 처음 시작했던 것이 문화역서울 이팔사였는데 여기에서 올해 아시아프가 일, 이 부로 나누어서 전시가 열립니다. 미래를 향하는 예술의 여정. 아시아 청년 작가들에게 큰 꿈을 주었던 이 전시. 전시는 일, 이 부로 나누어서 열립니다. 네, 가격이 적혀져 있네요. 일본 작가 유카리 스네마치, 스에마치. 네, 외국 작가는 갤러리 엘비에스 이원주 대표 쪽에서 작품을 많이 이렇게
안녕하세요. 저는 Migration and Settlement, 이주와 정주 섹션에서 여러분을 목적지까지 편안히 안내할
관련지어서 전시를 꾸며가고 있죠. 일본 작가. 다양한 공예 작품. 네. 올해 열리는 문화역서울 이팔사 조선일보 주최 아시아프 젊은 작가, 청년 작가, 대학생들이 참여하는 전시 아시아프.